7시 반에 출발해서 와가지고 이제 부스를 찾아서 천 달고 <clears throat> 이렇게 동그랗게 부스들이 다 있어요. 동그랗게. <laughs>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정이 돼 있더랍니까? 원래는 이 장소가 사전 허가가 다.
아, 너무 이뻐. 너무 이쁘죠? 이것도 너무 예쁘고. 참 잘 오겠다.
그럴 것 같아. 아껴 써야 돼. B2?
저도 이거 사고 싶더라고요. 그냥 집에서 두들겨 볼까.
여기랑 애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잘 어울리죠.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띵샤. 벌 같은 건 안 오겠지?
뱀만 안 오면 좋겠는데 저기 뱀 있다 그래가지고. 다르다.
바깥에서 얘가 훨씬 더
여기도 액자같이 나오고.
소리 괜찮죠?
좋아요. 얘는 그래도 금액이 좀 저렴하더라고요.
얘가 저렴해?
선생님,
얘 20만 원인데?
저는 막 5만 원짜리 봤는데.
아, 그건 싸구려.
<laughs> 역시.
이거 깎아서 20만 원이야.
<clears throat> 어머, 어머. 이것도 여기서 다 사신 거예요?
아니요, 얘는 회사가 다.
타라. 각인이 있네.
개인이, 예, 예. 개인이.
유진 선생님도 이거 있는 것 같던데?
나랑 같이 샀어.
와, 무겁다.
걸어서 왔던 그 길들을 잠깐 눈을 감고 생각을 해볼게요. 아니면 숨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분주했던 마음을 조금 더 내려놓는 걸로 할게요. 주변의 소리도 두 눈을 감고 들어보고 고생했던 발목과 발등이 바닥으로 담요로 내려와져 있는 느낌들을 바라봅니다.
자, 천천히 손 앞쪽으로 뻗을 거고요. 그대로 발가락을 꺾을 거예요. 무릎은 그대로 된 채로 있을 거고 그 발뒤꿈치에 내 엉덩이가 올라갈 거예요.
지금 오전 체험은 끝났고요. 수업은 진행 중이고, 와, 우기군이 벌써 순식간에 이런 걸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게 1회다 보니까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런 것도 다 경험이죠 뭐. 한번 해보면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지. 여기 옆쪽으로는 곤충 체험 그런 것도 있고, 저쪽은 오토마타 만들기, 치유식물 이런 것도 있고, 걷기 투어, 뭐가 되게 많이 있어요. 안녕?
나가 뭐 저쪽 어디 가나 나 할 줄 알아.
한라 생태숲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네, 코너 쪽에 전화 한번 더 해보려면.
이게 뭐죠?
장수풍뎅이 애벌레예요.
엄청 크구나. 잘 만지는.
최고 점수네.
끝났네.
어떤 거요? 저기다 그냥 펼치자요. 저기 한번 닦고. 이게 낫겠어요. 닦진 않아도 되고. 어쨌든 닦아요.
2시 반. 좋은 취지의 좋은 행사들인 것 같아요. 이게 1회라서 지금 조금 부족하다면 부족한 게 있어 보이지만 이제 점점 발전하겠죠? 난 이제 우리 부스를 지키자.
한시 수업 나는 진행하고 있어.
너무 귀여웠어요.
아.
저거 해야 돼.
아, 눈이 엄청 부셨는데. 감사합니다.
장타실 당겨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오시면 되세요.
여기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줄까요?
아니, 덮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추워서 그런 거 다니시면 돼요. 자, 우선은 블록을 여기 있어요.
언니 마스크 할래? 아니야, 마스크. 또 오셔요? 선생님 또
없어요. 이제 빨리 매트 깔아요. 이제 시작해야 돼.
안 하는 거야. 눈 올 때 하면 안 돼. 유진아, 눈 올 때 하지 마라.
나오죠.
난 안 나와?
언니는 어쩔 수 없이 나와요. <laughs> 죄송하지만. 자, 저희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어쩌지? 나 나와요? 안 되는데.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좀 더 크게 할까요? Mountain up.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요. 발 뒤꿈치 up. 천천히 우따나 rowing 왼쪽으로 가주세요. 왼쪽 rowing. 그럼 오른쪽 무릎 접히죠? 왼쪽 rowing 나왔는데 우리 뭐 할까요? 오른쪽 flying 가요. 오른쪽 flying. 천천히 댄서 준비로 가세요. 댄서 up.
천천히 우따나 아사나로 가시고 오른쪽 rowing으로 왼쪽 fly.
오, 바람이 나 흔들리네, 진짜.
댄서 준비. 댄서 up. Come to 우따나 왼쪽 10월에 이거 딱 나오면 론데로 가시면 돼요. 론데 Wild Thing으로 가시면 돼요. 10월에 나올 때 딱 론데 Wild Thing 무조건 가시면 되고 스칸다가 관건이에요. 스칸다 처음 스칸다 갔다가 reverse, 스칸다 갔다가
아르다 찬드라가 뭐랄까?
나도 근데 그 마음 알아요. 그리고 느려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8박자. 그건 제가 말해드릴 거예요.
그거잖아. 스칸다로 갔다가
아셨죠?
아르다?
두 번째가 뭐였죠?
찬드라?
스칸다에서 아르다 찬드라가?
스칸다로 가서
스칸다로 갔다가
너무 오랜만이라 <laughs> 죄송해.
아르다 가실 때 요쪽에 근육들을 수용하셔서 스칸다 가셔서 바로 이렇게.
가서 이거 갔다가
아, 그게 아르다 찬드라예요?
그게 2절인 거예요?
네.
1절은 이렇게 안 하죠?
첫 번째는 이거 잡고
네.
지금.
이거죠. 돌리는 거.
왜요?
그럼 얘는 어디가?
왜?
노래가 이거 바뀌어.
<laughs> 왜 그런 거야, 우리 지금?
노래가 바뀌어.
알겠어, 알겠어. 아, 그러니까 그게 없어지고 바로 이걸로 가는구나.
그래서 그래. 네. 그래 조금만 이게 change 돼요, 순서가. 한 번만 더 해보면 조금 더 와닿으실 거예요. 자, 갈게요. 매트 중간쯤에서 타다 양손 가슴. 계속 나와요. <laughs>
죄송해요.
5, 6, 한 번 더 듣고. 자, 오픈 준비하세요. 오픈.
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오른 무릎 안아요. <laughs> 가요.
노래를 부르는 사랑 살겠지.
펼쳐. 스케이터. 다시 가지고 오세요.
밤이면 오손도손 그리운 것들 모아서 노래를 지어 부르겠지.
두 발 뒤로 하프 하누만으로 연결. 오른손 짚고 왼팔 서클. 천천히 스칸다로 가요. 자, reverse 갈 거예요. Reverse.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
왼손 짚고 넘어가요. 미니 스윙. 손 짚고 앞을 바라보는 스칸다까지. 그렇죠. Reach up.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10월에
두 발 뒤로 쭉 해요. 뭐라고요? 10월에. 런지.
아름다운 이 밤에
왼손 짚고 오른쪽 아르다. 타다 가슴 오픈.
부르다 보면 어제가 올까.
왼무릎 안아요. 펼쳐요.
그립던 날이 참 많았는데
스케이터 가지고 오세요.
저 멀리 반짝이다 아련히 멀어져 가는 너는 작은 별 같다.
두 발 뒤로 하프 하누만. 오른팔 서클.
천천히 스칸다로 아르다 찬드라 오른손 찍고 왼쪽 8박자 런지로 가요.
멀어져 가는
그대로. 자, 리버스 왼손 출발. 오른손 찍고 넘어가요. 미니 스윙. 엉덩이 내리고 앞을 바라보는 스칸다까지 오세요. Reach요. 천천히 뭐라고요? 10월에 <laughs> 런지 왼쪽 플라이. 댄서 준비. 댄서 up. 천천히 앞으로 쭉. 왼쪽 스윙. 천천히 돌아요. 천천히. 오른쪽 갈 거예요. 플라잉 지금. 10월 그 10월 아니야.
아름다운 이 밤을 해줘서
그 10월 아니야.
아, 끝나는 거였어.
마지막 10월은 아니야. 런지 뒤로 빼고 스윙. 오른쪽. 천천히 돌아와요. 양손 다 스윙.
어머니 자꾸 나만 찍네.
여러분 지금 바람을 맞으면서 플로우 하시니까 되게 많이 힘드실 건데 지금 주변 경치 한번 느껴보시겠어요?
어우, 힘드네요.
애들 되게 여유롭네.
<laughs> 아.
하늘 한번 보세요, 하늘. 이게 야외 플로우의 또 매력 아니겠어요, 하늘.
공룡까지.
오픈.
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날개뼈 조여요. 오른 무릎 안고 천천히
노래를 부르는 사랑 살겠지.
페이터 쭉 찔러요. 갖고 와요. 다시
밤이면 오손도손 그리운 것들 모아서 노래를 지어 부르겠지.
그 발을 뒤로 보내서 왼쪽 왼팔 서클 스칸다. 오른손 출발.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
왼손 찍고 홑가닥 넘어가요. 스윙 왼쪽으로 천천히 엉덩이 내리고 손 찍고 런지 스칸다 앞을 바라보세요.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10월에
Reach요. 천천히 내려가고 뭐라고요? 론데 Wild Thing. 런지.
아름다운 이 밤에
왼손 짚고 오른쪽 아르다 찬드라. 타다 가슴 hug.
부르다 보면 어제가 올까.
왼무릎 안아요.
그립던 날이 참 많았는데 저 멀리 반짝이다 아련히 멀어져가는 너는 작은 별 같아.
두 발 뒤로. 오른팔 서클. 스칸다. 천천히 아르다 찬드라로 연결.
멀어져가는
런지로 천천히 내려요.
이거 자꾸 헷갈리네?
8카운트. 리버스 왼손 출발.
새까만 밤하늘을
오른손 짚고 넘어가요. 스윙.
불어오는 바람 따라
엉덩이 내리고 런지 스칸다 빨리 움직여야 돼요. Reach up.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천천히 내려가고 뭐라고요? 론데 Wild Thing.
아, 이것도 이거.
앞으로 런지.
아름다운 이 밤에
왼쪽 플라이.
바람 불어온다
댄서 준비. 댄서 up.
날려보내지
천천히 뒤로 런지. 왼쪽 스윙.
잊혀질까 두려워 곁을 맴도는
천천히 내려요. 오른쪽 플라이.
10월의 아름다운 이 밤을 기억해주세요.
댄서 준비. 댄서 up. 두 발 뒤로 쭉. 오른쪽 스윙. 천천히 앞으로 돌아서 타다 가슴 hug. 한 번 더.
아씨, 거기 헷갈려. <laughs> 거기 다 모르겠어. 자꾸 헷갈려.
스칸다.
부르겠지.
오른손 출발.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왼손 짚고 횟가닥 넘어가요. 스윙.
불어오는 바람 따라
엉덩이 짚고 앞을 바라보세요. 스칸다 reach up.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10월의
천천히 내려가요. 오른손 바닥 찍고 뭐라고요? Wild Thing. 그렇죠. 런지.
아름다운 이 밤을
왼손 짚고 아르다 찬드라. 타다 hug 바로 일어서서 가슴 안으면 돼요.
우리 저기 다음번에 요트 위에서 할까?
애들이 근데 너무 잘 있는다. 애들이 너무 잘 있어.
<laughs> 요트 위에서 할까? 우리 다음번에 <laughs> 어떻게 오빠한테 전화 한번 해봐.
너무 착해. 그러기가 쉽지 않다.
자, 제 매트 중간에 하고.
귀여워.
아,
어우, 나 진짜 운동 부족이다. 큰일 났다.
아, 우리 촬영은 이쪽 방향으로 해요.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이쪽
너무
저기 가스
방향으로.
좋아요.
보이죠?
네, 가스가 보이잖아. 너무 좋아요.
아, 그래도 이쪽도 되게 이뻐요.
그럼, 아유. 아이고.
아니면 이렇게 찍을까?
언니는 그래도 나올 거예요.
아니, 이쪽이
나 안 나오죠?
아니요.
나 또 나와?
네.
나 등 돌릴 거야.
어.
어디요? 왜? 왜?
자, 순서 외우신 분들.
아니 왜?
지영 언니랑 저만 나와요.
언니 열심히 할게요. 언니 열심히 할게. 내가 그걸 위해
저 못하겠어. 너무 힘들어서.
열심히 할게.
저 사람들이 막 우리 보는 건가 지금?
그럼요.
<laughs> 언제부터?
아까부터 보고 있었어요.
아, 정말요? 세상에.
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노래를 지어 부르겠지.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10월에 아름다운 이 밤에 부르다 보면 어제가 올까. 그립던 날이 참 많았는데 저 멀리 반짝이다 아련히 멀어져가는 너는 작은 별 같아.
갔다가 아르다 찬드라.
아, 여기서 이거였어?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10월에 아름다운 이 밤에
오른발 뒤로 쭉. 오른쪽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어. 어. 와, 달려.
방향 바꾸면서 완전 우리 단톡방에 초대해드려야겠다.
허리야.
준비 동작 안 하고?
네.
와, 다리에 쥐가 난다. 다리에 쥐가 나.
허리가 너무 아파.
자, 포토타임!
그렇구나.
이쪽으로 모여주세요.
와.
우리 뭐 할까요? 뭐라고요 하면 10월에. 뭐라고요 하면 10월입니다. 이쁜 목소리로 해주세요. 뭐라고요?
10월에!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가요, 가요. 한 명씩 가.
어떡해.
어디
가요? 가요. 다리에 쥐 났어. 다리에 쥐가 나.
언니예요.
잘했어요.
와.
누웠다 가도 돼요.
유진쌤.
유진쌤
가신대요.
그래요?
저기 눈 오는 날도 네, 저기 눈 오는 날도 하실 것 같아.
애월. 나 지금 뭐야? 지금 네, 같이 해요, 같이 해요. 눈 오는 날도 해요. 무한도전처럼 말하면 그거 현실 된다.
나 따뜻한 나라 여행 갈 것 같아.
자, 요가 에어팀 얼른 오세요. 제가 찍어드릴까요? 누가 찍어야 돼요?
아, 감사해요.
자, 저희 제가 커피 쿠폰 쏠 거예요. 세 분한테. 갑니다. 박나니!
됐어, 됐어. 와, 첫 번째로.
말씀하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나 이런 거 안 되는데.
김영애!
우와. 곽지영, 곽지영, 곽지영. 어머. 내가 되다니.